귀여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쉐인튜브의 레미너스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자막을 포함하고 있으니 유튜브 자막을 켜고 시청해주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다들 3월에 진행될 업데이트 손꼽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업데이트를 기다리며 지난 꿀팁 영상에 이어 추가 팁 몇 가지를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추가로 노트북이라 원게임루프를 이용하기 힘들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 3년 된 사무용 노트북으로 테스트하는 영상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신규 스킵 방법이 발견되었습니다. 헬헤임 10인 수도원 정화에서 가능한 방법인데요. 수도원 정화는 다른 헬헤임 던전에 비해 클리어 시간이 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피하기도 하죠. 개펜서버 녹차 10강캐님께서 제보해주셔서 새로운 스킵 방법을 알게 되어 공유드립니다. 기존 공략 영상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신성 회수 후 앨리스를 잡아줍니다. 이어서 라이드워드 사슬을 끊어주고 발판을 밟으며 진행해주는 것까지 동일합니다. 이후 두 번째 신성을 회수하고 이블 드루이드를 잡으러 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블 드루이드가 있는 입구가 아닌 정면의 넓은 곳으로 이동해줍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대사가 나오는데 무시하세요. 여기에서 피스라는 숨겨진 NPC를 만날 수 있고 두 번째 선택지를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정면의 오브젝트를 만지면 스킵이 완료됩니다. 기존의 귀찮은 세 갈래길, 가고일, 발판 퍼즐들을 모두 스킵하고 바로 보스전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원소는 늘 그랬듯이 지속성이 무난합니다. 이제 다들 스펙이 강해지셨을 테니 보스전은 생략할게요. 정석 공략을 알고 싶으시다면 상단의 기존 공략 영상을 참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특수 옵션 인챈트 시 필요 재화인 모라주화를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이 방법은 인챈트 봉인석이 다수 필요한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준비물은 창고에 버려진 85제 액세서리와 70제 무기. 먼저 저렙 장비로 특수 옵션을 한번 띄우고 저장해줍니다. 이후 특수 옵션 등장 바로 직전까지 다시 인챈트를 해줍니다.
이 장비를 인챈트 계승을 통해 상위 장비로 옵션을 계승해 줍니다. 이후 다시 상위 장비에서 한번 두드리면 바로 특수 옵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위 장비에서 소모되는 모라주화 비용이 상당합니다. 따라서 해당 방법으로 창고에 쌓인 인챈트 봉인석을 활용하면 모라주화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옵션이 뜨지 않았다면 다시 추출해주면 됩니다. 자석은 비싼 편이 아니기에 상점에서 구매해서 다시 모라주화를 추출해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같은 재화로도 더 많은 인챈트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간단한 팁인데요. 요리 및 포션을 제작 시 클릭 후 바로 캐릭터를 움직여주면 제작 delay를 캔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탈것 점수 올리기입니다. 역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현재 많은 분들이 옷장 레벨은 이미 최고치인 20을 달성하셨을 텐데요. 탈것 역시 특색 레벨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중 5, 10레벨에 존재하는 인간형 데미지 보너스가 효율이 좋은 편이죠. 이 탈것 점수가 미묘하게 모자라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탈것마다 추가적인 염색이나 재주 부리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해제해도 추가로 탈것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주 부리기는 상점에서 재료를 구입해서 활성화시켜 주시면 되고, 염색 재료 중 염색약은 카추아 비밀마켓에서 랜덤으로 등장하는 상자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안 뜨는 편이기 때문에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은 매일매일 체크해서 새로 고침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사양에서의 원게임루프 테스트 영상입니다. 실제 제가 사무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3년 된 LG 그램 노트북으로 테스트했습니다. i5 8세대 모바일 CPU에 따로 그래픽카드는 없기에 힘겨운 테스트가 될 것 같네요. 꽤나 구형이기 때문에 최악을 상정하고 테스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램은 7, 80%가 넘어가면 더 이상 점유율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후엔 C드라이브를 임시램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상당히 느려집니다. 따라서 7, 80%라고 여유가 20, 30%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현재는 노트북이라면 최소 16기가, 데스크탑이라면 32기가는 쓰셔야 합니다. 이야기가 옆으로 샜는데 계속해서 테스트 설정입니다. CPU는 4코어, 메모리는 4096MB, 해상도는 HD, DPI는 120으로 설정했습니다. 테스트는 OBS로 녹화를 동시에 돌리고 있기 때문에 평균 5프레임 정도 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프론테라 중앙에서의 프레임입니다. 프론테라는 광란의 댄스 파티와 폭죽 이펙트로 프레임 드랍을 유발하는 장소죠. 약 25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는데요. 녹화 프로그램을 끄면 30프레임 이상이 유지됩니다. 다음은 사냥시의 프레임입니다. 20대 후반에서 30대 후반 정도를 오가면서 유지되네요. 자동 사냥으로 크게 무리 없는 수준입니다. 이번엔 수동 플레이를 체크하기 위해 이그드라실 수호전으로 테스트했습니다. 역시 평균 프레임 30대 이상으로 플레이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물론 공성 및 MVP 등 PC에서도 많은 렉을 유발하는 컨텐츠 등은 무리가 있겠죠. 하지만 이 정도면 기본 숙제 컨텐츠를 플레이하기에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보입니다. 물론 일반적인 데스크탑에서는 외장 그래픽카드를 활용하기에 훨씬 원활하게 모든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원게임루프에서 2월 28일까지 진행하는 릴레이 쿠폰 이벤트와 주말 쿠폰 20% 이벤트가 곧 종료됩니다. 원게임루프 카카오 플러스 친구 등록 시 최신 이벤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후에도 좋은 이벤트가 추가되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120제 장비와 밸런싱, 직업 변경권 등의 업데이트가 지연되면서 다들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빠른 업데이트와 소통을 통해 앞으로도 최고의 라그나로크 게임으로 다시 거듭나는 발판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라그나로크 오리진 꿀팁 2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